뭐 랭크전 할 때마다 이래.
<laughs> 그거 봐야 돼.
며칠 전부터 나 <laughs> 5대1 세번 남자야.
<laughs> 그거 봐야 돼.
날짜랑 뭐 시간까지 보여주면서 하라고.
그거 우리 아들까지 보여줄 거임. <laughs>
<laughs> 자, 밝게 올리고 피아식별 키세요. 드래곤로드는.
예.
나 다이나 들어서 1라만 A 갈게.
네.
관계 볼게 1라만.
<clears throat>
그냥 A 볼게. 관계 쪽. 고정으로.
저는 오케이 1층.
나 올라갈게.
네.
아, 나 A밖에 몰라. B가. 아, 나 A밖에 몰라. 가. 아, 내가 왔잖아. 가, 빨리. 씨.
아 그러니까 벌써 즐겜파 모드잖아.
관계 몰라요.
야, 유빈이 피따길까지는 아니고 한 20 남음.
어깨 3층폭, 어깨 3층폭.
하나 다운. 이거 은호 형 벌써 붙은 것 같은데? 쓰리깡 뭐야, 삑. 쓰리깡 복픽?
내가 하나 더 깎게.
<clears throat> 은호 형 필이란 거죠? 여기 핀타가 붙어있다. 나이스.
다운이야, 다운.
다운.
오동 오동.
올라온다, 올라온다, 뒤에. 아이보리 필. 미안해요.
라스트 P 반이랑 어디였어요?
아, 필이야, 필, 필.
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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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시.
자, 한번 빨리 보자.
나이스. 아, 로이더 형.
아 바텐더 태어나네.
저 라커 먹을게요.
아.
라커 먹을게요.
왜 나한테 얘기해?
<laughs> 아, 로이더 형, 그 뭐지? 저기 형 월샷 쏘는 자리
아,
어어어.
알아가지고 한 명씩 나올 수도 있어요.
어어.
조심해요, 형. 철민 있다. 철민 벌써 왔다. 누나 필?
아, 언더인, 언더인. 관계 거 몰라요.
호텔 찜 다운. 언더인?
관계 거 몰라요?
아.
언더인 그대로.
라커 사운드, 라커 사운드.
철민. 철민 다운. 저예요, 저예요, 저. 라커 저예요.
라커 사운드. 아, 오케이.
라커 저예요.
언더인 제 은호 오빠예요.
관계폭 들어왔다.
철민, 철민, 철민 필. 레볼루션 필에 아이보리 P80? 그 필.
3일 다운.
나이스. 예, 라스트 P80이요. 그 언더 쪽에 폭 가는데 맞았어요.
야 존자가 다 피코 피코 다
삐 들었다, 삐 들었다.
삐안해, 삐안해, 삐안해.
삐다리 삐다리.
삐안해, 삐안해.
오케이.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존나 패, 존나 패. 칼로 패, 칼로 패, 칼로 패.
도와줘. 우리 팀 먼저! 우리 팀 먼저!
칼로 패, 칼로 패, 칼로 패.
우리 팀 먼저! 아, 잡아요.
<laughs>
아 이거 감자권으로 가야 되는데.
저 제아의 초보는 누구야?
저기 덕규.
아. <clears throat>
아 턴대로 해 턴대로.
아니, 뭐야.
아, 나 슈퍼 1턴인데 계속 쫓아와.
비폭 두 개. 아, 씨발, 좆됐다. 오, 안 맞았다.
언더인. 아씨.
이거 어깨 당겨야 되나?
나갔다, 다시. 제아의
저기 가야 되는데. 아.
은호 형 낙사, 은호 형 낙사.
아,
이거 관계 몰라요.
야마 사운드, 야마 사운드, 야마 사운드.
어디에요? A?
아.
언더인.
뭐야, 이거 뭔 빵폭이야.
A 온
어디에요?
그 언더, 언더.
건가?
언더?
아, 잠깐만. 나 키가 왜 이렇게 꼬여?
철미 높고. 오, 간판! 아!
미안해, 내려왔다.
B 안에. B 안에 유빈이 혼자밖에 안 보였어요.
그래?
음,
음.
반지하. 반지하 있어. 설하겠다.
야, 죽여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설.
실화야? <laughs> 열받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백성민 나 따라오지 마봐.
아, 로이드 형이 에이스나 봐. A 할 거 없잖아.
제 투수나? 저 투수나?
나가 싸워.
이거 근데 B 한 명 와야 되는데? 아, 이거 B 한 명 와야 돼요. 네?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어디 봐야 돼?
응, B 가야 돼, B 가야 돼.
유빈이 다운. 스나 다 다운이다.
언더. 보방 아래, 보방 1층.
올라프인데?
철미 다운, 철미 다운. 저 탈 줄 몰라요.
보방 1층, 보방 1층, 보방 1층, 보방 1층, 보방 1층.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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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보방 1층 필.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이, 탈 줄. <laughs>
언더 꺼내왔다. 이제 게임에 집중할 수 있겠다.
A 나오는 거 조심. 원스나, 원스나? 어우, 언더 월샷.
레이저 있다.
아니면 관계 패스 안 봐도 되니까 제가 여기 대기해드릴까요? 폭대기?
네.
네. 이거 저희 관계 패스 안 봐요? 언더인. 아, 야시 싸우는 거?
야, 관계, 관계, 관계. 존나 올라온다, 로이드 형. A 땡겨줘, A 땡겨줘.
잠깐만요.
음.
아, 다운.
제가 갈게요. 가면 돼요. 언더인. 나이스.
어.
이거 관계 가시면 돼요.
관제 하나 다운. 관계
어디에요?
아, 오른쪽 그 관계 올라가는 오른쪽.
막혀있을 거야, 근데.
당구도 하나 다운이야.
관계 필.
네.
음.
관계 왼쪽. 관계 필.
다리 아래 안 보였어.
내가 잡아줄게. 관계 기다려.
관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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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네. 어. 야시 같은 데 조심하면 될 듯?
얘
당구 하나 껴있을 수도 있어, 근데.
당구 나오는 거 보고.
뭐야, B 안에, 우리 B 안에 모르는데? 아, 유빈이는.
내가 그냥 다리 밑에 먹고 있을게.
B 안에, B 안에, B 안에.
미안해. 어, 그 창문으로 나갔다.
괜찮아.
창문으로 나간 것 같은데.
아프지?
아니네.
어디, 어디?
어디지?
간판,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제가 언밸런스여서 그래요.
잘하네 미우.
<coughs> 언더 월샷 조심.
있다, 원래도 있어요.
아, 씨발. 앵글이 왜 자꾸 여기 있냐고.
그러니까 이거 자꾸 그래가지고 한 명이 비어요 거의.
<laughs> 아, 이 새끼 뭐야.
아, 뭐야. 뭐야 이거.
쓰리깡클. 쓰리깡클.
아프지?
어디서?
우리 언더.
큰창 한 폭. 간판 하나 탔다. 간판 하나 탄다.
아이씨. 언더인 조심.
야, 라커 사운드.
창 다운.
라커도 있다, 라커도 있다.
이거 어디
쓰리깡.
들어오는 건 몰라요.
어깨 3층 폭.
언더인. 하나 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보리 필.
하나 다운.
오케이, 오케이, 봐야 돼.
가야 돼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필.
오케이, 봐야 돼, 오케이, 봐야 돼.
오동 오동.
오케이, 올라온다, 오케이, 올라온다.
형 봐줘요.
오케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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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 필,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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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닭띠형!
아이 MZ헤드 깠다 MZ헤드.
시원한데? <laughs>
<laughs> 요즘 애들 헤드 존나 잘 차가지고 이제 MZ헤드야 좋다는. <laughs> 라커 넘어갈게 1턴이라.
네. 형 왜 던져요?
야 2차 어디 포 어디 포.
아, 뭐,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어 야시폭 조심.
에이, 월샷 간다.
라커 폭이 왔네? <laughs>
짝실 없어.
언더폭 하나.
로이더 형, 마이크, 로이더 형.
응?
형 목소리가 안 들려서요.
짝실 또 없어.
에이.
아니 짱구야 너 여기 있으면 어떡해.
<clears throat>
너 여기 야마타 해야지 내려가서.
짝실 또 없어. <laughs>
<laughs> 라커인데 어떻게 야마를 타. 별다리로 탈까? <laughs>
저 창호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야, 내 쓰리깡 넣어줄게.
5mm 넣어줘, 5mm 넣어줘, 5mm 넣어줘. 짝실 없어. 무한대로 없어.
에이, 월샷?
입구 우리 건가?
아, 하나, 둘, 셋.
이거 에이스 나왔던데?
왔어, 왔어. 오동, 오동 필 40. 보내디야, 이씨.
예 예?
아, 언더, 은호 오빠 P64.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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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통.
이 안에 셋.
어, 깜짝이야.
이거 피해 많아 피해 많아. 이거 세이브 할만하다 진짜. 시키라는 너라면 할 수 있어.
근데 진짜 가능하긴 해, 이거 지금. 이 필이야, 필. 자신있게.
거기 하나
그렇지.
얘 필이야 얘
더.
얘도 필이야.
필이야 얘 필이야.
얘도 필이야.
은호 오빠 P63.
진짜 다 필이야.
은호 빼고 다 필이야.
형 그런 거 몰라요.
선발.
한 발 셌다, 한 발 셌다.
앞만 봐. 30초야 30초. 좋은데 좋은데?
설해버려, 설해버려.
설해버 해버려 해버려. 수리깡에 설하면 승리한 거 인정.
알이 없는데 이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장전해.
아 필이야 걱정하지 마. 한 대 치면 죽어.
나쁘지 않은데?
피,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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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와, 뭐야? 아, 이게 다 형들 덕분입니다.
이야.
그니까.
음유.
이게 다 <laughs> 형들 덕입니다.
좋았다이.
킬 1,000원 거만 먹은 겁니다, 저는.
미유 주차 좀 확인했다.
네?
<laughs>
뮤 다음에 형 밸런스로 하자.
예? <laughs> 에이, 나왔다.
야, 언더 나왔다, 언더 나왔다.
상호지 나왔다. 라커 간다, 라커 간다, 라커 간다. 나이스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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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언더, 스나.
철다리도. 철다리?
언더 스나?
형 나온다.
어, 예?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주순아야?
<laughs> 몰라요.
주순아였네.
A 한번 다음 라에 나가자.
<clears throat> A를 유미가 보던데?
다음 라가 있다면.
A 천사 이보리가 보던데?
아, 그래요?
덜 쏜다. B 안에 덕후 P50. 폭 간다. 야시폭 조심.
형 언더폭 빼볼게요. 야시 쪽 있지 말아봐요. <laughs>
아, 진짜 짜증날라 그래. 안 해.
왜요, 왜요? 아, 형 왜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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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삐졌잖아.
아씨.
<laughs> 마지막 아씨가 개웃긴데.
네.
까지마, 씨발년아. 아씨.
누나 어깨
야, 야, B 안에 필 낙정.
누나 피해?
내추럴이랑, 야, 필.
누나 피해 관계 내려왔다. 누나 피일이에요? 야 누나?
야, B 안에 필 많아. B 안에 필 둘이야.
저 뭐 해봐요, 뭐 해봐요. 관계 대놓고 볼 것 같은데? 관계, 관계! 아니요, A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어깨 1층, 어깨 1층 있어, 어깨 1층 있어.
어깨 1층 누나? 아, 아니다. 범준이 P60에.
둘이다, 둘이다. 어깨 1층 둘이야.
트럭. 트럭 필.
건물 뒤, 건물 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관계 조심.
설해버려, 설해버려, 설해버려.
나이스. 막, 저희 막,
야, 제아도 40, 제아 40.
하고 있어요.
제아 40에 누나 P30에 제로콜라 P60, 30, 40, 60.
네.
야, 우리가 피 더 많아, 일단.
창호지 나왔다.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숨어 있어도 돼요, 설대. 형, 창호지, 창호지 맞아요.
오른쪽, 뭐야, 트럭.
들어가요.
트럭, 트럭, 트럭. 트럭에 노간, 트럭에 기둥, 트럭에 기둥.
둘 다 30, 둘 다 30. 해체한다. 예? 예? 예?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예? <laughs>
매너.
미션 실패.
<laughs>
블루팀 승리.
<laughs>
A 나가자, A 나가자.
까비.
아,
A 나가자, A 나가자.
아, 이거 앵그리 또 막 개막한다.
어.
A 나가자, A 나가자. 아, 월샷 쏜다, 월샷 빼고 와.
제가 칼 들고 1턴 쓸게요.
아, 뭔 소리야, 미유 뒤로 빠져.
아이, 형.
아, 앵그리 이거 밸런스 이거 패치하는 거 봐라 이거.
갈게요, 갈게요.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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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월샷.
트럭, 트럭, 트럭.
트럭, 트럭. 트럭 필. 피로세, 피, 트럭 피로십.
어? 아니 무슨 반지하에서
설대 피딱일, 설대 피딱일이야.
트럭 다운, 트럭 다운, 트럭 다운.
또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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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왔다, 관계 왔다.
응.
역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관계 하나 더. 관계?
저 이거 당구장
관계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 있다.
관계, 반지 다운이야.
창호지인가?
건물지도 다운이고.
창호지 놓은 건가?
아, 트럭 검지, 검지.
예.
트럭 온다, 트럭 온다.
관계 쓰나?
안개 트럭들. 트럭들.
이 새끼 뭐야?
<laughs>
<laughs> 아, 클챗으로 쳐버렸다. <laughs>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돌아버리겠네, 진짜, 우리 팀.
일라 따야 돼요, 일라. 일라 따야 돼요.
아니, 우리 에이스가 월샷 먹고 죽었어.
그니까.
<laughs>
그러니까 얘 뭐야?
철다리 다운 철다리 다운.
P50.
철다리 다운.
다운이야, 다운, 일단. 짝실 조심해, 너.
창호지 딸 P35. 같은 70.
아씨.
어깨폭 가면 유빈이 죽는다.
락정 락정.
네. <clears throat>
응, 진짜로.
아이씨. 아.
이거 언더 모일 수 있나요, 혹시?
언더 보이라고?
근데 우리 야마가 아무도 없어. 그냥 까는 거야, 이거는.
관계로 밀까요? A, 관계로 밀까요? 언더 있다. 가죠? 있다.
창환 맞은 거 없어.
알았어, A둘, A둘, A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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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뭐야, 여기 둘이 뭐해?
A둘, A둘.
둘이 뭐해?
설할게요. 아, 막아주세요. 어디?
깜판, 깜판. <laughs> 병신아.
여기에, 여기에, <clears throat> 박디 형이, 박디 형이 보고 있는 거죠?
그걸 왜 지랄해. <laughs> 네가 보고 있었던 거잖아, 그걸.
나 창원이 낚시 중.
네.
다 보고 있어, 다 먹었어.
로이드 어디에요? 그쪽.
관계둘, 관계둘.
나 창원이 낚시.
나이스, 라스트 한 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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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1, 120, 29, 29.
필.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저기 A.